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오이지를 한번 무쳐볼까 해요. 그런데 한인마트 가서 사면 뭐랄까? 너무 이렇게 너무 너무 쪼글쪼글한 느낌? 꼬득꼬득한 맛은 있는데 뭔가 사각사각한 맛은 없어요. 그리고 일단 비싸고 그 실컷 먹지 못해요. 그래서 짜란! 이케아 가시면요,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두 개에 팔 파운드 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에 사 파운드, 한 칠천 원 정도 하겠죠, 그죠? 사 파운드 칠천 원 정도 하나요? 자, 이걸로 해서 맛있는 오이지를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아씨, 왜 안 따지냐, 씨. 아씨. 네. 이 오이지를 어떻게 하냐면요, 보시면 오이지 피클이잖아요. 그래서 신맛하고 이, 이상한 향이 나요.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뺄 거예요, 일 차적으로. 물을 먼저 버리시고요. 저 같으면 약간 어슷하게 길쭉하게 씁니다. 그래야지 맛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. 향이 얼마나 나고 신맛이 어느 정도인지, 짜기는 어느 정도인지. 짜기는 좋고요. 살짝 시기만 해요. 그래서 어슷하게 이 정도 굵기로, 이 정도 굵기로. 그래야지 식감이 맛있어요. 이 테스코나 알디, 리들 가셔도 작은 거는 일 파운드면 일 파운드 오십 펜스면 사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큰 거 사다가 많이 해서 오랫동안 드세요. 이 절임이, 절임 음식이라 유통기한이 길어요. 보통 다섯 번 정도 칼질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물을 담가서 한 시간 정도 이 신맛을 뺄 거예요. 자, 한번 헹구고 물을 담갔어요. 아직까지도 노란물이 조금 빠져요. 제 생각에는 노란물이 안 빠질 정도로 헹궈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시간 정도 있다 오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부추를 좀 뜯어오겠습니다. 어우, 부추 진짜 맛있게 익었죠? 이게 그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가온, 돌아오게 한다는 그 첫해 부추예요. 첫해 부추는 겨울 지나서 영양분이 아주 듬뿍 있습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One hour later. 네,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. 노란물이 많이 빠졌어요, 그죠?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한 시간이 지나니까 시큼한 맛하고 염분하고 같이 빠졌어요. 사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. 같이 빠졌기 때문에, 염분이 빠졌기 때문에 이 오이지는 저장 음식이잖아요. 삼십 분 동안 천일염에 한 번 더 재우셔야 돼요. 자, 노란물 많이 빠졌죠? 그 천일염이죠? 천일염으로 한 스푼, 두 스푼. 삼십 분 동안 재워놓는 동안 양념하고 재료 손질하겠습니다. 집 나간 며느리도 들어오게 한다는 부추. 부추는 한 일 센티미터씩. 사실은 파를 넣으셔도 돼요. 보통은 다 파를 넣잖아요. 근데 저는 부추 향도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파를 못 먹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아버지랑 같이 설렁탕집 갔잖아요. 매일 오다 터졌어요. 설렁탕은 파를 막 네 숟가락 넣잖아요. 저는 진짜 파 이만큼 넣고도 막 건져냈거든요. 당연히 얻어 터지지. 어, 파도 못 먹는다고. 아유. 근데요, 아직까지 못 먹어요. 아, 먹을 수 있어요. 익은 거. 근데 아, 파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. 맛이 없어요. 자, 그리고 저는 빨간 양파를 조금 넣습니다. 양파 향이 좋더라고요, 저는. 양파는 안 넣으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고, 그건 기호에 맞춰서. 자, 양파 준비하고요. 자, 오이지 삼십 분 동안 절이는 동안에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진 마늘, 보통 오이 열다섯 개 정도면은 네 쪽이면 됩니다. 다진 마늘. 전 이거 좋더라고요. 편해서. 손에 안 묻고. 다진 마늘 한 네 조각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고춧가루 넉넉하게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, 그리고 물엿을 한 스푼 넣습니다.
이거 잘 저어주세요. 자, 삼십 분이 지나고 나서 이 그 피클의 향과 시큼한 맛 있잖아요. 많이 빠졌거든요. 그렇지만 한 번 더 빨래 빨듯이 한 일 분 정도만 빨래 빨듯이 해가지고 하면 또 색이 또 빠져요. 염분으로 줄어들고. 자, 마지막 헹굽니다. 그 망을 이용해서 물기를 짜줄 거예요. 뭐 양파자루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요. 힘 좋으신 분들은 그냥 이 채 바-, 채 받친 걸로 그냥 바로 짜셔도 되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파운드랜드 가니까 이 빨래 빨 때 쓰는 거 있더라고요. 이거 딱이더라고요. 자, 오이지를 여기 넣고요. 지퍼를 잠그고 이렇게 볼에다가 또 다른 볼을 반대로 눕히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꽉꽉 짜는 겁니다. 온 힘을 다해. 자, 돌려가면서 아까 천일염 넣고 삼십 분 정도 있었거든요. 근데 사람마다 간을 다 다르게 하시니까 한 스-, 소금 한 스푼 넣고 한 시간 정도 있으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해봤는데 두 스푼 넣고 간하니까 딱 맞더라고요. 이제 망으로 해서 깨끗이 물기를 짰습니다. 그 포동포동했던 그 피클이 약간 오독오독해졌어요. 그죠? 근데 슈퍼에서 사는 거는 오독오독한데 아삭아삭한 맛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, 이 피클이 훨씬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은 장갑을 끼시고요. 그리고 밴딩으로 목을 한 번 더 감아준다. 자, 양념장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죠? 자, 이 양념도 깨끗이 아까우니까. 그리고 썰어놓은 부추하고 양파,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통깨 한 스푼 넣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냄새 죽인다.
와, 진짜 맛있겠죠? 나머지는 락앤락에 넣어가지고 한 일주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맛있으면은 밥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거 완전 밥도둑이에요, 밥도둑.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삭아삭 꼬들꼬들. 근데 슈퍼에서 산 거는 이 아삭한 맛이 없어요. 꼬들꼬들한 거밖에. 음, 간이 딱 맞아요. 그리고 이 부추를 넣었더니 이 부추의 향기가 와, 오늘도 밥 두 공기 뚝딱 하겠나요? 자, 그러면 여러분도 맛있게 한번 해서 드세요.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.